사람들은 언어적인 소통, 즉 컨텐츠 자체로 그 말을 이해하고 진심을 파악하는 데는 불과 7%. 말의 내용, 이건 7%다. 말의 내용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포장지들, 즉 시각적 요소로서의 어떤 복장과 제스처, 매너, 청각적 요소로서의 말의 속도와 억양, 이런 감정 톤들, 이런 것들이 실제로 나의 진심을 전달하는데 훨씬 더 크게 영향을 미친다라는 이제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. 아까 우리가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에서 뭐 안마 통해서 잠깐 봤지만 그만큼 이 비언어적 방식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의 형태 참 중요하다라는 겁니다. 방금 우리가 이제 공감적 경청을 했잖아요. 이게 정말로 이렇게 중요한 소통에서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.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이런 강의하는 강사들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대학 교수님 중에서도 정말 깊이 있게 연구를 하신 분들, 물론 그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은 스타일로 강의를 하지 않지만 그 정말 깊이 있게 연구하신 그 교수님들 중에서는 간혹 가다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말의 컨텐츠는 7%를 차지하고 청각 요소는 38%를 차지하고 시각적 요소는 55%를 차지하는 게 메라비안의 법칙입니다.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은 다 자극이 되는 거죠. 그죠? 아주 깊이 있는 그 말의 컨텐츠를 말을 이렇게 해버리면 어때요? 그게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. 물론 다 같이 깊이 있게 연구를 한 학자들끼리는 통하겠지만 이게 일반 대중들은 그 깊이 있는 내용을 잘 들을지를 못하고 자게 된다라는 거. 말의 이 청각적 요소가 배제된 상태로 말하는 거죠. 그렇죠? 시각